예, 놓습니다. 2월 17일 단기 공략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기 공략주 종목 이야기 영상은 화장품 관련주 잇츠한불 요 종목을 선택을 했는데요. 오랜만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도 좋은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는 화장품 주식을 조금 관심을 가져도 되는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마스크로 얼굴을 많이 가리기 때문에 굳이 화장품을 많이 소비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특징이었는데요. 이제는 오미크론과 함께 이제 일상생활을 한다, 요런 개념으로 전 세계적으로 가고 있죠. 우리나라도 그러한 경향을 많이 보이고 있고 세계적으로도 그러한 추세입니다. 이제 마스크를 벗고 오미크론 코로나와 함께 이제 일상생활을 한다, 요런 이제 개념으로 가고 있는데요. 엔데믹이라는 소리도 나오고 있고, 여하튼 간에 reopening 관련주들이 최근에 좋은 모습 보이면서 이런 화장품 관련주로도 매기가 이동되는, 확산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어서 이제는 관심을 갖고 봐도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잇츠한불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죠? 종합 화장품 기업입니다. 종합 화장품 기업. 30년간의 업력이 있고 굉장히 오래됐죠. 수많은 히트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다. 자, 동사 주력 브랜드 잇츠스킨 아시죠? 피부 고민별 해결책을 제시하는 cosmeceutical 컨셉 브랜드이며 주요 타겟 연령대는 20에서 40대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매출 실적을 좀 보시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을 보면 쉽사리 손이 안 나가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PBR이 0.7배 수준입니다. 현재 주가 수준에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회사가 어떤 망할 회사나 이런 부분은 아닌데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실적이 최근에 안 좋게 나왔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은 업종이면서 이따 주가 흐름도 보시겠지만 주구장창 계속 빠지는 모양새만 보여왔습니다. 잇츠한불 주봉을 보시면은 자, 2019년 계속해서 빠진 흐름 나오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증시가 오르니까 같이 상승 모습 보이다가 또 코로나가 여전히 끝날 기미를 안 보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세 보였습니다. 이 주주분들은 진짜 속이 아니었을 거예요. 지금 한 2, 3년 동안에 잠깐 반등하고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을 보였죠. 그런데 이제는 좀 관심을 가져도 되겠다. 자, 일봉을 좀 보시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면서 장대 양봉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1선 위로 골든크로스가 일어났고 35일선 위로도 골든크로스가 일어났고, 자, 38선 매매 기법이죠. 그리고 61선 위로 그리고 121선 위로 장대 양봉 이렇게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차트는 여전히 아직은 역배열 추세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조금씩 관심을 갖고 저가 매수에 주력해도 되는 시점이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단기 공략주로 말씀드릴 종목은 잇츠한불이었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